ChatGPT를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 명확하고 간결한 프롬프트를 제공하십시오. ChatGPT는 복잡한 프롬프트를 처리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질문을 간결하고 명확하게 유지하여 ChatGPT가 이해하고 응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프롬프트를 사용하십시오. ChatGPT는 다양한 프롬프트에 대해 교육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프롬프트를 사용하여 ChatGPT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ChatGPT의 응답을 검증하십시오. ChatGPT는 항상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는 없습니다. ChatGPT의 응답을 신뢰하기 전에 항상 검증하십시오. ChatGPT를 사용하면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hatGPT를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아이디어입니다. 텍스트를 생성합니다. ChatGPT는 시, 코드, 대본, 음악 작품, 이메일, 편지 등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언어를 번역합니다. ChatGPT는 26개 언어쌍 간의 번역을 제공합니다. 창의적인 콘텐츠를 작성합니다. ChatGPT는 시, 코드, 대본, 음악 작품, 이메일, 편지 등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창의적인 콘텐츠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유익한 방식으로 질문에 답변합니다. ChatGPT는 사실적인 주제에 대한 질문에 포괄적이고 유익한 방식으로 답변할 수 있습니다.